오늘따라 바람이 참 좋군요. 엉덩이 탐정 사무소입니다.
큰일 났네. 엉덩이 탐정! 수플레 섬에 괴도유가 보낸 예고장이 날아왔다니! 설마 괴도유인가?
이 섬에 오신 걸 환영해요.
여자아이예요.
잘 부탁해요.
저게 수플레 섬의 바람의 길잡이. 정말 très bien하군.
수플레 섬의 보물을 지켜라!
저흰 모두 저기서 바람을 타고 하늘을 날죠.
전 세계 1000만 부 베스트셀러 원작!
바람의 길잡이를 반드시 지켜내야 하니!
추리와 재미가 함께하는 어린이날 최고의 선물! 짜릿한 고공추리 어드벤처!
아무래도 거센 바람이 몰아칠 것 같군요.
극장판 엉덩이 탐정 수플레 섬의 비밀 5월 5일 극장에서 만나요. 뿡뿡 결성! 무엇이든 해결하는 탐정단도 함께 만나요. 뭔가 신기하게 생긴 섬이네요. 우와!
설마 괴도유인가?
여자아이예요.
바람이 참 상쾌하군요.
이 섬에 오신 걸 환영해요.
루루!
아까 비행선에서! 잘 부탁해요. 그거다! 간다! 뾰로로! 자, 꼭 잡으세요. 오늘은 특별히 제 비장의 무기를 보여드릴게요. 간다!
수플레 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전 섬의 촌장, 바람을 지키는 자자입니다.
반가워요, 루카예요. 섬에 대한 건 뭐든 물어보세요.
이 섬에 오신 걸 환영해요. 잘 부탁해요.
페페 할아버지!
페페 할아버지는 수플레 섬 최고의 어부예요.
저게 수플레 섬의 바람의 길잡이. 정말 très bien하군.
드디어 오늘 밤이군요.
대대로 이어져 내려온 바람의 길잡이만큼은 무슨 일이 있어도 지켜내야 합니다.